든든하기도 하면서 약간 걱정되기도 해요.
날 이후에 8년 만으로 김남길 씨와 호흡을 맞추게 됐습니다. 천우희 배우님이 함께 입장하고 계십니다. 오늘 두 분의 진행이 또 어떤 케미를 보여주실지 저도 너무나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데요. 좋습니다. 자, 김남길 배우님과 천우희 배우님 두 분이 함께 부일영화상 레드카펫 무대를 거닐고 계십니다. 아, 현장에 계신 팬분들께 또 꽃을 <laughs> 선사해드리고 또 팬 서비스도 대단하시네요. 팔짱을 끼고 또 현장에 함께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무대 중앙에 서셔서 먼저 왼쪽부터 함께 바라봐 주실까요? 왼쪽 좋습니다. 살짝 뒤로 가주시면 사진이 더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왼쪽부터 하나, 둘, 셋. 자, 이어서 중앙 가운데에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두 분이 부일영화상 MC로 호흡을 마치게 됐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 함께 바라봐 주실까요? 하나, 둘, 셋. 자, 팬분들이 주신 소중한 꽃다발은 제가 잠시 보관해드릴 테니까요. 자연스럽게 포즈를 왼쪽부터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의 하트 좋습니다. 네. 이어서 중앙 가운데 바라보시고요. 하나, 둘, 셋. 오른쪽도 함께 몸을 틀어서 함께하게 됐습니다. 좋습니다. 네, 두 분과 잠깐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김남길 배우님 3년 만에 부일영화상 함께 진행하시게 됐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3년 만에 다시 불러주셔서 감회가 새롭고 그 전에 했던 실수들을 만회할 수 있는 좋은 <laughs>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8년 만에 또 어느 날 이후에는 또 김남길 씨와 호흡을 맞추게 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오늘 시상식 사회가 처음인데 남길 씨랑 같이 하게 돼서 굉장히 좀 든든하기도 하면서 약간 걱정되기도 해요. 워낙 애드립을 많이 하는 배우라서. 네.
아, 그렇죠. 아까 리허설 때 우리 작가님께 소식을 살짝 들었거든요. 기존의 시상식과는 판도를 바꾸겠다라는 선포를 해주셨는데 맞나요?
너무 이제 좀 한국 영화의 위기이기도 하고 네, 이제 그렇게 그런 와중에 열리는 부일영화상인 것만큼 좀 즐거운 마음으로 내년에 또 좋은 부일영화상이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파이팅하면서 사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본식이 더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따 다시 본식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